Thank you.
도착. 논밥비야, 오빠.
어? 천하지 농사, 농자지대군이라고.
응.
어? 농자
우와.
아, exchange Korean money. 내가 찾아본 환율이랑 거의 비슷하게 잘 나왔어.
아, 그래?
아, 그냥 야, これの名前が何だって
까오라고?
カオロ。そしてそれが韓国語で 쌀국수.
아, 베트남 와서 처음 먹어보는 쌀국수.
진짜 맛있어. 차원이 다르다.
아! 너무 맛있는데, 오빠?
대박이지.
어. 이거 먹어봐요. 양도 진짜 많아.
음. 음.
면이 좀 독특하다.
자, beef 두 개에서 이렇게 나왔고
오십만 육천칠백육십.
십만에 오천오백 정도니까 곱하기 오를 하면 이만 원, 삼만 원 안 되는 가격. 레스토랑이었네.
이 노란 건물들이 진짜 이쁘다, 그치?
어.
노란 건물들의 저, 이거 뭐야? 전등 같은 게 막 저렇게 돼 있으니까 이뻐.
아니, 나 일본인인 줄 알고 일본인으로 말한 게 너무 웃긴다.
이쁘지 않아? 이런 거 너무 이쁘다.
집에다 붙여놓으면.
그지?
응.
예쁘겠지?
응.
콩카페 let's go.
이렇게 해서 십삼만 동. 신기한 건 여기 이 층에 다 한국인이야.
왜냐면 콩카페가 한국에 생겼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 원조를 맛보고 싶은 느낌이랄까?
음. 맛있어.
우리는 태국 건식 마사지 육십 분 팔 점 이 달러.
시간 건식 마사지 육십 분.
응. 사십이만 동.
그러니까 보통으로 해?
뭘?
세기.
다 세게.
다행이다.
응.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총 해서 구십삼만 육천 동.
그럼 오십짜리 두 개 쓰면 되겠지, 그지?
응. 더우니까 아이스크림도 한번 먹어주고 젤라또.
마사지 갔다 와서 머리가 다 망가졌군. 하지만 후회하지 않아. 시원했어.
어.
아, 이게 메인인가? 여기가 메인인가 봐.
응. 사람 진짜 많다.
음.
여기가 야시장 아니야? 그치? 어, 이런 거 막 팔잖아.
어.
여기가 그래도 명품의 천국이다. 명품의 천국.
오빠 크록스, 크록스.
지비츠?
<laughs> 지비츠.
우리가 봤을 때 지비츠가 한 사천 원, 오천 원 정도 했거든, 인터넷에서.
응.
물어볼까?
그래, 보러 가자. 근데 여기가 한시장보다 조금 비싸대.
음. 음.
아.
슈퍼 갈릭해?
음. 왜 저래?
슈퍼 슈퍼 갈릭해?
이거 어떻게 알았어?
그
이거 어떻게 알았어? 먹어봤어?
진짜 나 그때 돈이 없어가지고 이거 쳐다보지도 못한 거야.
그래?
어.
진짜 맛있다.
그래?
식감이 오독오독해.
음.
그지?
음. 음.
이걸 그냥 찍어 먹으면?
몰라. 나 그냥 이러면 어떨까 생각했어. 사실 여기 직원, 여기서 일하는 직원들도 엘리트야.
왜?
이렇게 시원한 데서 일할 수 있잖아.
파인애플이?
파인애플이 엘리트라고?
파인애플. 오, 엄청 세, 향. 먹어봐.
고수 먹은 사람이 이거 여기 전체 다 못 먹었겠다. 그지?
와, 이건 고수가 아니라 뭐지? 이거 많이 먹어본 맛인데? 그치?
이거 그거 그 라면.
응?
라면.
똠양꿍.
아, 똠양꿍.
똠양꿍에 들어가는 뭐가 들어간 것 같지?
응.
음, 시원하네. 더운데 더워 죽겠다. 오늘 느낌 구텐타.
됐다. 혼자 먹는 거 없네. 혼자 딴 거야?
각질 관리.
응.
이거, 이거야, 이거야. 아니, 각질이야, 케어 각질 관리야. 뭘 먹어야 된다고?
이거 먹고 반미.
반미, 반미 먹어야지.
반미 맛집.
딱 국수만 딱 두 개 먹자고, 여기서.
어. 곱창 쌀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앞치마도 한국 앞치마. 여기는 경기도 다낭시. 곱창 쌀국수.
이게 한 그릇에 십이만 동이니까 육천 원 정도?
응. 육천 원. 오케이.
길거리보다 좀 비싼 느낌.
응. 난 약간 생각보다 맛이 부족한데?
좀 되게 쌀국수는 좀 뭔가 깔끔 담백이 쌀국수잖아. 근데 이거 깔끔 담백이 될 수가 없지.
응. 헤비.
응. 초헤비지.
우리 구이에서 이거 넣어 먹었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좀 많이 넣어 먹을까? 원래?
맞아.
다 넣을 거야?
응.
그 맛을 좀 제조해 먹어야 되네.
그렇지. 처음에 딱 먹어보고 자기 기호에 따라서.
난 이거?
근데 포크랑 치킨이야 그냥. 그렇게만 하면 돼요.
아, 그래? 그럼 나 치킨 먹을래.
그래, 내 포크 먹을게.
그래.
어차피 반반 나눠 봐봐.
어.
아, 치킨 훨씬 맛있어 보이잖아.
이것은
치킨. 치킨 반미.
치킨.
어, 냄새 좋다.
얘는 포크 반미. 빵이 엄청 바삭바삭해.
음. 어, 지금 다 갖고 와가지고 엄청 따뜻해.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음, 빵이 진짜 바삭. 저희 지금 곱창 쌀국수 먹고 왔어요. 바로 방금 전.
근데 반미는 밥은 아니다.
디저트.
음.
이게 천오백 원?
응.
천오백 원 반미. 이거 우리나라에서 한 팔천 원 받을 텐데, 그치?
그지.
인도에 오토바이들이 다 주차돼 있어서 인도로 걸을 수가 없어.
사실상 그냥 인간이 걸어라가 아니라 오토바이를 주차시켜라 해야 돼.
그러니까 너무 정신없어, 오토바이 때문에.
총 네 개가 있고 방금 본 데가 정, 제일 정문 쪽에 있는 거고, 이 여기 오른쪽에는 솔트웜 수영장인데 바닷물인가봐.
응.
십사 번 여기도 하나 있고.
음. 여기가 일- 한번 봐볼까?
인피니티 풀 한번 가볼래? 이대로 쭉 가면 돼.
여기? 아, 애기들.
저쪽에 인피니티 풀.
귀여워. 아니. 이게 뭐지?
좀 야해 보이는데?
그지? <laughs> 어, 생각보다 엄청 크다.
어, 근데?
오, 진짜 큰데?
일 점 오 미터네.
여기가 논밭 view래, 오빠.
어, 괜찮네.
어. 어, 여기도 되게 좋다.
어, 여기 있자. 엉덩이가 안 되지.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잘하고 있어요. 끝나가지고 날짜를 착각한 거지 뭐, 그지?
난 당연히 오박 육 일이다 이러고 생각했는데.
난 처음, 처음부터 근데 그렇게 얘기했는데. 음.
음, 맛있는데. 나 방금 되게 맛있는 거 먹은 거 같은데?
어, 방금 되게 맛있는 거 먹었어.
아, 진짜. 아, 리뷰에 이 층에 올라가면 에어컨 있어가지고 시원하실 거예요, 이렇게. 그게 진짜 많았거든? 와, 반전이다.
아, 근데 여기 지금 비수기야?
그러니까 여기 비수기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햄버거보다 더 빠름.
그치?
진짜 한 일 분 걸렸나?
패스트푸드네.
어, 일 분 걸렸나 진짜?
껌땀.
짠.
이렇게 해서 얼마?
음,
우리나라 돈으로 칠천 원 정도.
이거 두 개?
십사만? 아니?
하나에?
아, 아니다, 아니다.
이게 숙소 근처에 있는 현지인 맛집이라 그래가지고 내가 알아본 건데
근데 가보니까 한국말로 잘 돼 있더라고. 그지?
어쩌라고.
아, 그냥 그렇다고 지금. 어? 맛있는데?
어머.
그거 그냥 돼지갈비야.
음. 근데 진짜 맛있는 돼지갈비네?
음.
그지? 맛있다.
한시장 앞에 있는 포박하이에서 쌀국수와 분짜는 아니고 스프링롤 그리고 모닝글로리를 시켜서 먹고, 그 앞에 바로 이제 핑크 성당이 있습니다. 핑크 성당에 가서 사진 한번 제가 이쁘게 좀 찍어 드릴 거고요. 그 이후에 이제 한시장을 가서 저희가 이제 구매를 딱, 딱 정해놓고 할 거예요.
어.
절대로 마음이 흔들리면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그리고 우리는 안 되면 뒤도.
쌀국수가 하나에 육만 동, 삼천 원.
삼천 원.
그리고 모닝글로리랑 스프링롤.
우리가 시킨 거는 네 개를 해가지고 만 이천 원 정도.
만천 원?
만 이천 원 정도?
만 이천 원?
콜라 두 개 더 했으니까 더 나오겠지?
어, 진짜 싸다. 과연 맛이 있을지. 이 숙주랑 고수는 따로 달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우리는 고수를 너무 좋아하니까 많이 넣어야지. 스프링 롤이 진짜 미쳤어요. 아, 맛있어요. 네, 진짜 한국에서 먹는 스프링 롤이랑 지금 다르다, 그지? 지금 열두 시 이 분인데 핑크 성당이 닫혀 있어요.
월요일에서 금요일은 그냥 여는 줄 알았는데 점심시간이 있어서 한 시 반까지 돌아오면 될 것 같아. 한 시 반에 다시 연다고 써있어.
음, 오케이. 오빠 망고 주스 먼저 먹을 거지?
알겠습니다. 저로 가야 되나? 일로 와봐. 저쪽 아닐까?
아, 어, 저쪽인 것 같다. 오빠 저쪽인 것 같아.
그지? 그래. 여기 왔나봐.
어.
어, 이거 하자.
망고 주스, 코코넛 주스, good. 사탕 수수 수박. 하나 이만 원.
사만 동 하나에?
이만 동, 이만 동.
아, 하나에 이만 동. 지비츠도 엄청 많고.
음.
일로 가볼까?
음.
팔만 동.
사천 원 정도?
사천 원?
음, 이거 정찰제네. 이거 좀 많이 사면서 좀 깎아달라 하자.
지금 티셔츠랑 바지를 이렇게 많이 샀는데 칠십만 동이니까
이렇게 해서 칠십만 동. 우리 돈으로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이게 백사십삼 번 정찰제 가게에서 샀습니다.
삼만 오천 원.
오빠, 우리 여기서 모자 사자.
그래.
힘들어서 숙소로 돌아갈 거예요. 너무 힘들어요. 체력이 없어요.
생각보다 근데 오래 있었어.
음, 한 시간 반 정도 있었어. 진짜 기 다 빨리네.
한 시간 있던 게 기적이긴 해. 이거 부메랑, 이거 부메랑.
부메랑 아니? 부메랑 아니.
<laughs>
뭐지? 왜 이렇게 맛있어? 너무 맛있어서 충격받으신 분. 이거는 총알 오징어. 얘는
반세요?
아니지. 얘가 반새우.
얘가 반세요?
이거 이거 뭐였지? 완판인가? 먹어보자.
음.
원래 여기서 쌀국수 하나 더 시키려고 그랬는데 too much 하다고 못 시키겠어. 먹어보자. 아, 이 시원한 에어컨 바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뭐부터 먹을 거야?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지? 다 부러지는데?
베트남 너무 좋아?
내 퐁푸 다음 가는 인생 여행지다.
진짜?
어.
약간 이상한 포인트에서 베트남 좋다로 바뀐 거 아니야?
한 시장부터 바뀌었어.
어떻게 한 시간이 좋을 수가 있어?
호이안 야시장에서 호이안 마그넷
이 너무 이쁜 마그넷. <laughs> 정말 너무 이쁜 마그넷.
샀는데 처음에 팔만 동을 부르는 거야.
맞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냥 가려고 이제.
어, 했는데 오만 동으로 깎아준대.
아니, 처음에 막 육, 육만?
아, 팔에서 육, 육, 육에서 내가 또 가려고 하니까 오만 동.
육? 아, 또 이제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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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근데 혹시 궁금해서 다른 데 시세를 물어보니까 처음에 오만 동을 부르는 거예요.
똑같은 거. 아!
그래서 우리가 가려고 하니까 삼만 동. <laughs>
<laughs> 결국은 당했다.
내가 볼 때는 어, 이거, 이거 삼만 동이다.
삼만 동 이하로 떨어질 수 있다.
어, 삼만 동이면 얼마냐?
천오백 원?
천오백 원? 그래, 그게 적당한 가격이다.
그래, 무슨 마그넷이 이천오백 원이야.
괜찮아. 보니까. 그치?
음.
엄청 유명한 티라고 해가지고 이 꽁 대신 닭으로 망고빙수 대신 먹으러 왔는데 어, 진짜 많아, 진짜.
아, 실제로 사람도 엄청 많아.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진짜. 근데 맛이?
뭐지?
언니 오빠 베터예요.
아니요, 괜찮아요. 자, 우리 아, 어머님, 아버님이 바라시는 꿈, 이번에 꼭 베트남에서 이루어지길.
어. 오케이.
이 정도면 다 알 거야. 자, 들어가겠습니다.
잠깐만. 아니, 이게 뭐야.
됐어.
여기 있는 애들은 등도 이쁘고 다 구명조끼 입고, 그지?
네, 괜찮습니다.
그 쟤네는 코스가 저기 다리 밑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이상한 데 갔어.
근데 우리가 저 멀리서 했다고 아예 여기 근처로 오지도 않고 절로 돌아가지고 무슨 그지 같은 등불 가지는 배.
절로 돌아갔어.
아, 진짜 개빡치네, 나 진짜. 진짜 핵빡침. 이거는 나 스페인 때보다 더, 더 화가 나는데, 오빠?
너무 딴 거 타러 가자.
어, 소원이고 나발이고, 씨.
소원을 담아서 들어갑니다. 부디 오래오래 안 꺼지고 잘 갈 수 있기를. 간다. 잘 가. 우리 손 덜어줘.
어, 오빠, 마그넷.
아, 좀 보자. 아니, 이런, 이거 이쁜 거 아니야? 이 정도?
이렇게 대놓고 여기 삼만 동이라고 써져 있잖아.
허허.
저희 오만 동 주고 샀습니다.
이거, 이거 오만 동에 샀음, 이거.
네, 이거 오만 동 주고 샀습니다.
당했음.